기적의 비만약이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
주사만 맞으면 살이 쫙 빠진다는 비만약이 화제입니다.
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비만약, 진짜일까요?
기적의 약. 요즘 그 미국에서 출시된 마운자로나 위고비라는 약이 뭐 기적의 약, 뭐 전례 없었던 효과를 갖고 있는 약이라고 아주 주목을 받고 있는데, 아마 이제 요즘 그것을 다룬 여러 자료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효과는 역대급으로 뛰어나다고 돼 있는데, 아마 그 성분을 보면 제가 그 비만대사수술 기전에서 설명했던 인크레틴이라는 물질 기억하시죠? 그 GLP-1이 우리 대사수술의 주 핵심 기전이다. 이 마운자로 같은 경우에는 GLP-1하고 GIP 두 개, 그러니까 인크레틴 두 개 다 작용하는 약으로 출시가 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삭센다랑 똑같은 거에다가 이제 하나의 수용체에 더 작용하는 추가적인 작용이 있을 뿐인데, 이게 식욕 억제 기전만 있는 거죠. 실제로 뭐 지방을 배설시킨다든지 이런 기전보다는 식욕 억제 기전이 주인데, 좀 거품이 아주 심하게 있어요. 뭐 22% 체중을 빼준다 그래서 거의 비만 대사 수술에 육박하는 효과를 보이는 걸로 알려져 있지만, 얼마 전에 SBS 조동찬 기자님이 발표하신 뉴스를 보면 10개월쯤 되면은 이제 효과가 더 이상 나타나지 않는 어떤 정체기가 오고, 근데 약값은 한 달에 192만 원 정도 엄청난 돈이 들어가고요. 하나로 따지면. 그 뒤에 약을 유지하지 않으면 요요가 발생하는 것으로 이제 데이터가 나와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어떻게 신비약이 될지 좀 의문이 듭니다. 그리고 좀 과대포장된 부분이 있어요.